안녕하세요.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오늘은 엘지폰에서 엘지폰으로 데이터를 옮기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지폰은 엘지백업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이 휴대폰 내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쪽의 폰에서 그 프로그램을 어, 같이 깔고 어, 열어놓고 어, 한쪽에서는 보내기, 한쪽에서는 받기를 하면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신 다음에요. 여기 설정에 들어가세요. 설정. 어, 설정에 들어가셔서 자, 설정에 들어가서 밑에 아, 일반, 여기 일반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일반. 일반에서 밑으로 내리시면 여기 백업 및 초기화라고 보이시죠? 백업 및 초기화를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 엘지 백업이라고 보이시죠? 네, 요거를 누릅니다. 네, 그럼 여기 데이터 보내기 받기 이렇게 창이 나오죠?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신폰, 이제 오늘 새로 바꾸시는 폰에도 어, 똑같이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에 들어가서 여기 백업, 여기 백업을 눌러서 엘지 모바일 스위치, 엘지 모바일 스위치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무선을 클릭하시고요. 이 폰은 이제 받을 거니까 데이터 받기를 클릭합니다. 어, 네, 그럼 여기 시작 버튼 있죠? 시작 버튼 눌러주시고요. 데이터 보내기 누르고 무선으로 보내기 시작 같이 눌러주십니다. 그럼 이제 양쪽 폰이 연결이 돼야 됩니다. 어, 이게 어, 여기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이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어, 휴대폰을 껐다가 다시 켜서 재시도를 하시면 됩니다. 어, 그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 있으면 처음에 안 되니까 그 와이파이를 일단 잡아주시고요. 이게 원래 와이파이로 옮기는 건 아닌데 어, 처음에는 와이파이가 있어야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데이터 받기. 기존 데이터는 모두 삭제되고 새로 받을 어, 데이터가 제공 저장됩니다. 데이터 받기를 완료한 후 휴대폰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네, 여기 받기 누르시고요. 예, 여기 엘지 엑스파워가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자, 여기에서 어, 지금 이제 구폰에서 옮길 것들을 어, 전부 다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 이하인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충전이 좀 돼 있어야 됩니다. 지금 백 퍼센트 돼 있고 이쪽 폰도 육십팔 퍼센트 돼 있는데요. 삼십 퍼센트 이하 되면 충전을 먼저 하신 다음에 해야 됩니다. 다음 누를게요. 네, 그럼 지금 이제 옮겨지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 폰은 십육 기가고 새 폰은 삼십이 기가인데요. 기존 폰에 있는 데이터가 어, 많지 않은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거 어머니, 그 어르신이 사용하시던 폰인데요. 배터리가 좀 빨리빨리 다는 것 같아서, 어, 오늘 새로 교체하신다고 합니다. 네, 한 오 분 정도 이상 경과가 되었는데요. 지금 보내기 폰에서는, 옛날 폰에서는 지금 다 완료가 됐습니다. 이쪽에서 이삿짐을 싸서 이쪽까지 지금, 어, 새 집까지는 다 도착을 했고요. 지금 새 집에서 이제 짐을, 어, 풀고 있는 과정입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이제 구폰에서 와이파이를 다시 끊어졌는데 연결하고요. 카톡에 들어가서 이제 백업을 해드려야 됩니다. 예, 카톡 설정에 들어오면 여기 채팅이라는 글자 보이시죠? 채팅 누르시고요. 대화 백업, 대화 백업 누르시고, 아, 근데 여기 이럴 때 참 난감해요. 계정이 없잖아요. 그럼 계정을 만들어 다 드린 다음에, 어, 다시 백업을 해야 됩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제 카카오에, 어, 계정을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구글 계정을 보고 여기 설정에, 네, 설정 들어가서 계정이라고 있습니다. 어디 갔냐? 여기 계정 및 동기화 보이시죠? 계정 및 동기화에서 구글 요거 누르시면, 네, 이렇게 지금 이제, 아, 요 계정 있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눌러서, 어, 카톡 그 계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만들고 오겠습니다. 모두 동의 누르시고요. 그럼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을 합니다. 네, 이 전화번호를 새로운 카카오 계정을 등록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계속 가입. 네, 이제 이메일 번호를 치시면 됩니다. 네, 이메일을 치면 인증메일 발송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네, 동의. 네, 이제 인증메일 발송됐으니까 이제 지메일에 들어가서 확인하고 여덟 자리 인증번호를 여기다 눌러줍니다. 네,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서 지메일을 눌러줍니다. 지메일을 열고 들어갑니다. 네, 대부분 지메일을 잘 사용을 안 하시는데요. 지메일로 이동합니다.
아, 또 오래 걸리네요. 아, 지금 새로운 폰에서도 완료가 되었네요. 네, 지금 새 폰에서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여기 휴대폰 다시 시작 눌러주시고요. 그럼 꺼졌다 켜집니다. 자, 요 새 폰은 놔두고 이제 구폰이 지금 이메일이 아직도 검색하고 있네. 네, 여기 카카오 계정 인증번호 이렇게 이렇게 인증번호 오죠? 요거를 눌러주면 됩니다. 확인. 네, 그럼 이제 또 카톡에서 카카오 계정 프로필을 설정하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어, 원하는 거 다 써줘야 됩니다. 네, 쓰고 올게요.